오늘 하루 마음이 무겁고 답답했다면 지금 이 법구경 말씀을 조용히 들어보십시오. 부처님께서는 마음이 흐트러지면 작은 일도 괴로움이 되고 마음이 고요해지면 큰 걱정도 스스로 사라진다고 하셨습니다. 하루 동안 쌓였던 감정이 떠오르더라도 그것을 밀어내지 말고 그저 바라보듯 두십시오. 감정은 머물지 않고 흘러가는 구름과 같아 조금만 시간이 지나면 저절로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따뜻한 고요함이 자라고 있습니다. 그 고요함이 오랫동안 잡고 있었던 걱정을 풀어주고 흐르지 못했던 인연을 다시 움직이게 합니다. 마음이 밝아지면 앞길도 밝아지고 마음이 편안해지면 삶도 자연스럽게 풀립니다. 하루를 내려놓고 편안히 쉬십시오. 부처님의 말씀은 당신의 내일을 지켜줄 것입니다. 관세음보살 성불하십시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이 채널이 더 많은 분께 부처님의 빛을 전하는 큰 공덕이 됩니다.